그러고 와서 일하라 그러고 막 이런 괴로운 이스라엘이 그 괴로움에서 풀리는데도 이 아저씨 돌아가시고 한 백이십 년 정도 지나요. 그래요. 그래서 지난, 지난주에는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키신다고 얘기했었죠. 기억이 안 나는구나. 우리 하나님 약속 꼭 지키시는 분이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거를 우리 이사야 아저씨를 통해서도 알 수 있다고 했었어요. 근데 얘들아, 잘 기억해봐요. 이사야 아저씨는 지금 오늘, 음, 오늘 말씀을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봤는데 대충 내용이 뭐예요? 모르면 얘기해줄게. 얘들아, 잘 따라해요. 따라해요. 감사하자. 감사하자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 주실 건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 주실 건데 그때 감사하자라는 거예요. 얘들아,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이사야 아저씨 지금 나쁜 상, 좋은 상황이에요? 나쁜 상황이에요? 나쁜 상황이에요 지금? 어, 지금, 지금 상황. 이사야 아저씨 지금 상황. 어, 나쁜 상황. 그 나쁜 상황이 해결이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근데 뭐 하자고요 오늘? 오늘, 오늘 말씀 네 글자로 요약하면 뭐라고요? 감사하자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실 때에 감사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일 절 말씀 읽을게요. 십이 장 일 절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들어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얘들아, 목사님이 지금 굉장히 감사한 게 생겼어요. 뭔지 알아요? 지금 막 여러분이 이렇게 일 절 말씀을 읽는 걸 들으니까 감사한 게 생겼어. 더 이상 막 세 갈래, 네 갈래, 일곱 갈래로 쪼개지지 않고 지금 한 목소리로 한 번에 같이 딱 읽어가지고 어, 되게 목사님 지금 가, 굉장히 감사해요. 어. 주변 사람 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한 목소리로 읽어줘서 너무 고맙고요. 그날에, 언제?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실 그날에 우리가 감사하자라는 거예요. 근데 얘들아, 얘들아, 한 가지 물어볼게요.
네.
지금 상황이 안 좋아. 지금 상황이 안 좋아. 그러면은 하나님이 구해주실 거야 힘내 해야 돼요? 아니면은 하나님이 구해주실 그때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자라고 하는 게 맞아요? 일 번이 맞아요? 이 번이 맞아요?
이 번.
이 번이 맞아요?
일 번.
오, 목사님.
오, 되게 마, 믿음이 깊구나 얘들아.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쳐나는 삶을 살고 있구나. 세상 사람들 생각에는 어떨 것 같아요? 일 번이 맞잖아. 하나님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이 우리 구해주실 거야. 하나님이 우리 이렇게 도와주실 거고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좋은 걸로 채워주실 거니까 얘들아 지금 이 자리에서 힘내자. 너 힘내. 잘하자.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근데 지금 하나, 이, 지금 이 아저씨한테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실 거다, 안 구해주실 거다?
구해주실 거다.
구해주실 거다. 그 믿음이 엄청 확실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뭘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실 거야. 그러니까 그때 우리 한, 우리가 하나님한테 잊지 말고 감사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얘들아 한 가지 물어볼게요. 지금 이 아저씨들, 이사야 아저씨 포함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상황, 사람들이 막 괴롭히고 야, 돈 내놔, 야, 일로 와서 일해, 나 일하기 싫으니까 네가 와서 일해 하는 그 상황보다 그, 그 사람들이 나, 상황이 더 안 좋아요? 아니면 지금 우리가 상황이 더 안 좋아요? 우리? <laughs> 마스크 쓰는 게 너무 힘들구나. 우린 누구한테 괴롭힘을 받는 상황도 아니고 누구한테 막 벌을 받고 있는 상황도 아니고 또 우리한텐 또 다른 분이 계시잖아요. 우리 아까 그 피피티 한 번만 띄워주시겠어요? 다음 페이지. 어. 네, 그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네가 창사하는 이상으로 너로 인해 기뻐한단다.
음.
아멘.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우리로 인해서 기뻐해 주시는 분이 있잖아요. 누구예요? <laughs> 예수님과 하나님이 지금 섞여서 들린 것 같은데, 어, 그래요. 예수님으로 통일하자, 얘들아. <laughs> 예수님으로 통일할게요. 누구 계셔요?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셨잖아요. 그거 하나만으로도 감사할 게 있고요. 또 이, 이때 사람들이랑 비교하면 우리는 누구한테 괴롭힘을 받는 상태도 아니고 우리가, 우리가 누구한테 뭔가를 뺏기, 뺏기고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럼 얘들아 한 가지 물어볼게요. 지금 이사야 아저씨는 힘든 상황이고 지금 실제로 괴롭힘을 받고 있고 그리고 그게 지금 해결되려고 그러고 있어요? 아니면 그런 게 보이지 않아요? 안 보여요. 지금 막 뭔가 해결될라 그러다가 그게 백이십 년 지나가지고 풀린 게 아니야. 지금은 그냥 답이 없어. 지금은 그냥 뭐가 해결될 기미가 안 보여. 그냥 하나님이 약속만 해주신 거야. 근데도 이사야 아저씨는 감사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멘.
얘들아 한 가지 물어볼게요. 우리가 이 아저씨들보다 상황이 좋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여, 얘들아 맞죠?
그 동의를 해줘야 돼. 맞아요? 틀려요? 이 아저씨들보다 우리가 더 나은 상황인 거 맞아요?
네.
동의 안 하는 친구가 있는데? <laughs> 나는 의견이 다르다 손 들고 얘기해요. 우리가 더 힘든 것 같은데요? 그 사람들은 코로나 없었잖아요.
아, 그러네.
<laughs> 그래요. 어, 코로나가 없긴 하지. 그래도 어쨌든 우리가 훨씬 더 감사할 위치에 있어. 그럼 얘들 한 가지 물어볼게요. 얼마나 감사하고 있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라는 기도 최근에 해본 적 있다. 손 한번 들어볼래요? 하나님 나 이거 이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해요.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 나 이게 너무 힘들어요. 나 쟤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쟤한테 좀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뭐 이런 기도 말고 하나님 감사해요 라는 기도 최근에 한 뭐 글쎄요 일주일 뭐 이주일 요 안에 해본 적 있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볼래요? 어, 몇몇 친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얘들아, 초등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지금 이 이사야 아저씨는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 그러니까 감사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사 절부터 오 절까지, 사 절부터 오 절까지 시작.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아멘.
아멘. 많은 말들이 있는데 얘들아 그 중에 오 절 말씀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오 절 시작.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아멘.
아멘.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뭐 하라고? 맨 처음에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여호와께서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그리고 두 번째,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얘들아, 예수님께서 아까 그거 띄워주세요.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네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너로 인해 기뻐한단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어주셨어요. 얘들아, 이거보다 더 기쁘고 이거보다 더 아름다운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뭐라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없어요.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창조해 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너무나 기뻐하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데 우리를 못 만나는 게 안타까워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신 그것보다 더 멋진 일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이 죽어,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는데 이 세상 안에 무슨 일이 그거보다 멋있겠냐고요. 그런데 얘들아, 얘들아,
네.
우리 아까 예배 시작할 때 찬송했잖아요. 찬송 열심히 했어요. 마음을 다해서 했어요. 우리가 조금만 더 표현했으면 좋겠어요. 아까 목사님이 맨 마지막 찬양할 때도 그렇게 얘기했지만 어, 너, 너무 부끄러워요. 나 사람들이 있는 데서 큰 소리 못 내겠어. 막 소리 내는 거 너무 막 부끄러워서 못 하겠어요. 막 이런 친구들 없잖아요. 그리고 막 엄마가 최신 핸드폰 사줄까? 이러면은 약간 막 부끄러워가지고 막 어, 음, 아, 뭐 사주는 거, 아, 기분이 좋긴 한데 뭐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 엄마가 사주면 사주는 거지 뭐 이런 친구들 있어요? 좋다고 할 거잖아. 네, 좋아요. 사주세요. 지금 당장 막 이러면서 데리고 갈 거야. 엄마 손 잡고 바로 달려갈 거잖아. 근데 왜 하나님 앞에선 부끄러워요? 조금 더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우리 하나님 그거보다 훨씬 더 큰 찬양, 그거보다 훨씬 더 큰 감사 받으시기에 충분한 일을 우리에게 해주셨기 때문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오 절, 오 절 육 절 시작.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감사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음, 이사야 아저씨 아무것도 어, 이루어지는 게 없고 아무것도 눈앞에서 되는 게 없고 지금 현실은 계속해서 힘들고 계속해서 괴로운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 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주님, 이 사람들과 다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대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주님, 우리, 우리가 지금보다 조금 더 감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내 삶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베풀어 주신 많은 은혜, 은혜와 많은 감사거리들을 내가 조금 더 기억할 수 있도록, 내가 조금 더 하나님 앞에 표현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일 예물과 또 함께 십일조 최예린 주님 앞에 드립니다. 예물 드린 모든 손길과 그 마음과 또한 이 예물이 사용되는 모든 곳곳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살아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일을 전하고 선포하고 소리치는 그런 용기가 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 첫 번째 주라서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시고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인도하시고 교통하시는 은혜가 지금 이 시간 말씀 앞에 감사하겠노라고, 내가 주님 앞에 받은 것을 기억하겠노라고, 전하겠노라고 선포하겠다고 다짐하는 모든 초등부 학생들 머리머리 위에, 또한 그 초등부 학생들과 함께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세우기 위하여 노력하는 모든 선생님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선생님이랑 같이 행복한 이야기 나누도록 할게요. 다음 주 예배위원은 어, 기도 보건학생 손, 건희. 자, 그리고 헌금위원은 승규, 김승규 손. 네, 이렇게 하고요. 어, 여러분들 우리 비전 캠프 몇 월 며칠이라고 선생님 지난주에 광고했죠? 기억하는 사람? 팔월 삼십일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보에는 잘못 나왔지만 부모님들 가서 팔월 삼십일 마지막 주예요, 엄마라고 꼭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우리 성경책, 큐티책, 헌금 한 사람 자리에서 일어나면 선생님이 같이 똑같이 우리 천 달란트씩 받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선생님이 챙겨주셔도 돼요. 우리 반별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학년 모엘로 우리 오늘.